대형마트 절도 사건 피해자 요구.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해자는 신속한 대응이 필요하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사건 발생 직후 씨씨티비나 목격자 등을 통해 가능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거 확보는 사건 해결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며 경찰 조사와 법적 절차에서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피해자는 경찰에 즉시 신고하여 사건을 공식적으로 기록해야 하며 이를 통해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피해자가 부당한 피해를 입었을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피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전문가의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째, 피해자의 개인정보와 관련된 보호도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신원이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는 해당 사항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도 사건과 관련된 법률을 충분히 이해하고 사건에 대한 적절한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